한때 세계 축구계를 뒤흔들었던 중국 슈퍼리그의 화려했던 모습이 스쳐 지나갑니다. 유럽 정상급 선수들이 높은 연봉을 받고 중국으로 향하던 시절, 경기장은 가득 찬 관중으로 뜨거웠고 중국 축구는 마치 새로운 축구 강국으로 도약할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 화려함 뒤에 감춰져 있던 현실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선수들은 경기장 밖에서 힘겨운 싸움을 이어가고 있으며 임금조차 제대로 지급받지 못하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희생양이 바로 대한민국 국가대표 수비수 박지수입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아시아 축구에서도 인정받은 탄탄한 실력의 선수조차 중국에서는 자신의 권리를 보장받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대체 중국 축구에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돈이 넘쳐나던 축구 엘도라도는 왜 축구 블랙홀로 변해버린 것일까요? 이제 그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박지수는 한국 축구 팬들에게 익숙한 이름입니다. K리그에서 탄탄한 수비력을 자랑하며 성장한 그는 국가대표로서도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런 그가 이천십구 년 처음으로 중국 무대에 도전하며 광저우 헝다에 입단했고, 이후 여러 과정을 거쳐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우한산전에서 주전 수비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우한산전에서 박지수의 활약은 눈부셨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동안 열다섯 경기에 출전해 한 골 이 도움을 기록하며 팀의 수비를 이끌었고, 지난해에도 서른여섯 경기에서 한 골을 기록하며 팀의 핵심 선수로 활약했습니다. 특히 올 시즌 개막 후 두 경기에서도 풀타임을 소화하며 팀의 신뢰를 받았고, 칭다오전에서는 주장 완장까지 차며 리더 역할까지 수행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팀의 중심이 되어 가던 박지수에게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단순한 부상이 아닌 임금 체불 문제가 그의 발목을 잡고 만 것입니다. 한 시즌 내내 최선을 다해 뛴 선수가 제때 월급을 받지 못해 경기에 나서지 못하는 상황. 중국 축구의 시스템에 뭔가 큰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닐까요? 최근 중국 축구계에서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국 국가대표 출신 수비수 박지수가 부상이 아닌 임금 체불 문제로 인해 경기에 나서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중국 매체 소후닷컴에 따르면 박지수는 지난 삼월 이십팔일 열린 우한산전과 저장에프씨의 경기에서 결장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유가 단순한 부상이 아니라 구단이 선수의 임금을 지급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보도됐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박지수가 지난해부터 지속적으로 임금을 제대로 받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팀의 핵심 수비수이자 주장 역할까지 맡았던 선수가 급여를 받지 못해 경기를 거부할 정도라면 과연 중국 축구의 운영 방식은 정상적인 것일까요? 한때 거대한 자본을 앞세워 유럽 정상급 선수들을 영입하며 축구 대국이 되겠다고 선언했던 중국 축구. 하지만 이제는 선수들의 기본적인 권리조차 보장되지 않는 상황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중국 구단들은 어떤 운영을 하고 있기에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는 걸까요? 최근 중국 축구계에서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국 국가대표 출신 수비수 박지수가 부상이 아닌 임금 체불 문제로 인해 경기에 나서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중국 매체 소후닷컴에 따르면 박지수는 지난 삼월 이십팔일 열린 우한산전과 저장에프씨의 경기에서 결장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유가 단순한 부상이 아니라 구단이 선수의 임금을 지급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보도됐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박지수가 지난해부터 지속적으로 임금을 제대로 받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팀의 핵심 수비수이자 주장 역할까지 맡았던 선수가 급여를 받지 못해 경기를 거부할 정도라면 과연 중국 축구의 운영 방식은 정상적인 것일까요? 한때 거대한 자본을 앞세워 유럽 정상급 선수들을 영입하며 축구 대국이 되겠다고 선언했던 중국 축구. 하지만 이제는 선수들의 기본적인 권리조차 보장되지 않는 상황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중국 구단들은 어떤 운영을 하고 있기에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는 걸까요? 챗지피티 더 엔오아이. 중국 축구의 몰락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가 바로 광저우 헝다와 장쑤 쑤닝입니다. 광저우 헝다는 한때 아시아 최강을 자랑하던 팀이었습니다. 이천십삼 년과 이천십오 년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ACL 정상에 오르며 중국 축구의 위상을 드높였고 리피와 스콜라리 같은 세계적인 명장들이 이끌던 팀이었습니다. 하지만 무리한 투자와 방만한 경영으로 인해 결국 이천이십삼 년 재정난을 버티지 못하고 해체되고 말았습니다. 장쑤 쑤닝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케이에스엘 우승을 차지하며 중국 축구의 새로운 강자로 떠올랐지만 불과 몇 달 뒤 팀이 해체되는 충격적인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돈을 마구 쓰던 중국 구단들은 결국 자신들의 무리수를 감당하지 못한 채 하나둘씩 무너져 내렸습니다. 과거에는 유럽 스타들이 몰려왔지만 이제는 선수들조차 연봉을 받지 못하는 상황까지 이르렀습니다. 지금 중국 슈퍼리그의 현실은 대부분의 구단이 기업의 손을 떠나 지자체가 어렵게 팀을 유지하는 수준에 불과합니다. 사실상 자생력 없는 리그가 된 것입니다. 과연 중국 축구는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까요? 중국 축구는 한때 돈이 많으면 실력도 올라간다는 단순한 논리로 운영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았습니다. 막대한 자본이 투입되자 중국 축구계에는 부정부패가 만연하기 시작했습니다. 거액의 이적료와 연봉이 오가는 과정에서 비리가 끊이지 않았고 심판 매수, 승부 조작, 구단 내부의 금전 비리 등 각종 문제가 터져나왔습니다. 결과적으로 중국 축구는 실력보다 돈이 우선시되는 구조로 변질되었고 이는 곧 시스템의 붕괴로 이어졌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과거 광저우 헝다를 포함한 여러 팀들이 기업의 지원을 받으며 무리한 투자를 감행했지만 결국 경영진의 부정부패와 비효율적인 운영으로 인해 팀이 해체되거나 급격히 약화되었습니다. 이 모든 피해는 결국 선수들이 떠안게 되었습니다. 열심히 뛴 선수들이 제때 연봉도 받지 못하고 심지어 계약 이행조차 보장되지 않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단순한 돈의 힘만으로 축구 강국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아직도 깨닫지 못한 걸까요? 박지수는 우한산전에서 주전 센터백이자 주장으로 활약하며 팀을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는 경기장이 아닌 임금 체불이라는 현실과 싸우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박지수는 일부 연봉을 받지 못한 채 팀에서 뛰어왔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묵묵히 경기에 나서며 프로 선수로서의 책임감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노력한 대가조차 제대로 받지 못하는 현실 속에서 박지수는 지난 칭다오전 이후 팀 복귀를 미루고 출전을 거부했습니다. 이런 일이 박지수 한 명에게만 벌어지는 걸까요? 아닙니다. 중국에서 뛰는 수많은 선수들이 비슷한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계약을 맺고도 돈을 받지 못하고 구단의 운영이 불안정해 선수들의 미래가 불투명한 현실. 이 모든 것이 중국 축구의 현주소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프로 선수는 경기를 뛰는 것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들이 노력한 만큼 정당한 대가를 받는 것, 그것이야말로 축구 산업이 지속될 수 있는 기본적인 원칙 아닐까요? 한때 중국 슈퍼리그, 씨에스엘는 한국 선수들에게도 매력적인 무대였습니다. 높은 연봉과 좋은 대우를 앞세워 많은 선수들이 중국행을 선택했죠. 하지만 지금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박지수 사례만 봐도 알 수 있듯이 중국 구단들은 더 이상 선수들에게 안정적인 환경을 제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임금 체불이 반복되고 구단이 언제 해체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선수들이 마음 편히 경기할 수 있을까요? 실제로 최근 몇 년 동안 중국에 진출했던 한국 선수들의 수는 급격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K리그나 일본 제이리그와 비교하면 씨에스엘은 더 이상 안정적인 리그라고 할 수 없습니다. 게다가 중국 내 축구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한 단순한 연봉만 보고 중국으로 가는 것은 큰 위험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한국 선수들은 돈이 아니라 커리어를 위해 더 나은 환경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 중국이 아닌 더 경쟁력 있고 안정적인 무대를 선택하는 것이 선수 개인과 한국 축구 전체를 위해서도 올바른 길이 아닐까요? 한국과 중국의 축구는 출발점부터 다릅니다. 한국은 오랜 시간 동안 유소년 시스템을 구축하고 체계적인 리그 운영을 통해 선수들을 성장시켜왔습니다. 반면 중국은 단기적인 투자와 외국인 선수 영입에만 의존했죠. 결과는 너무도 명확합니다. 한국은 월드컵 십 회 연속 본선 진출, 아시안컵 준우승 등 꾸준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여전히 월드컵 본선 진출조차 어려운 상황입니다. 돈만으로 축구를 발전시킬 수는 없습니다. 한국처럼 체계적인 시스템과 꾸준한 투자가 없다면 중국 축구는 앞으로도 계속 침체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박지수가 한국으로 돌아와야 할까요? 아니면 중국에서 끝까지 버텨야 할까요? 중국 축구의 미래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이 이 채널을 더 풍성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더 많은 축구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